안녕하십니까. 자, 시청자 여러분, 예, 오늘은 날씨가 아, 꽤 덥습니다, 여러분. 에, 오늘은 원래 그, 에, 제가 일을 하는 날인데, 예, 여러분 아시겠지만 뭐 일도 이렇게 예, 열심히 해가지고 어, 돈을 벌 수 있겠지만은 유튜브도 열심히 하면은 또 괜찮습니다, 여러분. 예, 단지 어, 유튜버라는 거, 아, 오늘, 오늘은 저기 이 마이크 선을 안 가져와 가지고 가까이서 그냥 할게요. 아, 요즘 많이 돌아다니다 보니 많이 늙어, 팍 늙었네, 늙었어. 자, 세월이 가면은 늙는 것도 정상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도깨비 지가 뭐 잘났다고 맨날 같은 얼굴. 야, 부산에 있는 우리 동생이 보면은 어이구, 우리 오래비 많이 늙었네 이럴 것 같은데. 자, 오늘 그 요렇게 연결해 쓰는 그 마이크 선을 안 가져와 가지고 가까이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잘 아시는 어, 태백산 이, 이 단골인데, 아, 먹구름 흰 구름 나를 두고 흐른다. 자, 오늘은 도대체 얼마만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찬 날씨에 에, 아주 시원한 바람도 산들산들 불어오고, 자, 아주 시원하고 좋은 날씨입니다, 여러분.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져도 떠나지 않겠다던 내가 내가 돌아저갈 줄이야. 이토록 가슴 아픈 한이 맺힌 내 청춘, 사랑이 연극이냐 장난이 트냐.
자, 못생긴 얼굴 멀리 가야지. 여기서 어, 들릴런지 모르겠네. 자, 아까 저, 아, 이거 마이크 없으니까 불편하니. 자, 여러분 못생긴 얼굴 바짝 들이밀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예, 오늘은 예, 사실은 어, 일을 하는 날인데, 해야 되는 날인데, 예, 제가 원래 청주에 예, 구면인 구독자님 한 팀하고 저쪽에 저 마산 쪽에 계시는 그 구독자님 한 팀하고 어, 이렇게 예, 방문을 하시기로 이렇게 예, 했었는데, 예, 세세한 말씀은 예, 드릴 입장이 못 되지만은 어, 뭐 주변에 예, 좋지 않은 일이 이렇게 예, 생겼습니다, 여러분. 인생사 오면은 가는 것이요, 또 가면은 오는 것이라, 아, 이런 말도 있지만은, 예, 제가 아는 사람 주변에 어, 그, 그 상을 당했습니다. 상. 뭐, 어, 뭐 자세하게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 제가 아는 분의 주변에 예, 아주 어, 귀한 예, 어른이 이렇게 돌아가셔가지고 어, 아주 안타깝습니다. 삼가 고인의 예, 명복을 예, 빌어드리면서, 아, 저도 사실은 오늘 뭐, 어, 이러고 있을 만한 입장은 아닌데, 예, 원래 그 일을 해야 되는 날인데, 제가 평상시에 그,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거 이상으로 어, 열심히 일을 합니다, 여러분. 막 지 입으로 열심히 한다 하는 게 이게 말이 될런지는 모르겠는데, 예, 회사에서도 제가 좀 부탁을 드리면은 흔쾌히, 예, 우리 사장님께서도 들어주시고, 어, 그런 입장이신데, 예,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원래 일 일날, 이 일날, 어, 청주 계신 구독자님하고 마산 계신 구독자님을 예, 잠깐이나마 좀 이 접대를 예, 하려고 했었어요. 접대라는 게 뭐 별거 있습니까? 같이 오시면은 국수도 같이 끓이고, 뭐 가능하면 칼국수도 한번 끓여보고, 또 삼겹살도 이렇게 예, 구워 먹으면서 특별하지는 않지만은 서로 그 살아가는 대화도 나누고, 어, 이 서로 너무, 어, 오랫동안 같이 이렇게 서로 이, 있게 되면 서로 부담스러우니까, 어, 잠시라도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예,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예, 제, 예, 지인의, 예, 어머니께서, 어, 어제인가 이렇게 돌아가셨어요. 예, 다시 한번 고인의 예, 명복을 진심으로 빕니다. 개인적인 얘기를 해서 여러분, 어, 대단히 예, 죄송합니다. 예, 죄송한데, 예, 뭐 이 정도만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 어, 그 해당되시는 구독자님들께서는, 예, 그렇게 좀, 어, 알고 계, 누구, 누구한테 이런 말씀을 드리는지는 그분들 알고 계실 테니까, 예, 그 전화 드렸던 대로, 어, 그렇게 됐다. 어, 혹시 보시는지 안 보실지는 모르겠는데, 예, 그렇게 알아주시고, 예, 저는 오늘 그 일 일, 이 일 날 그래가 일 일, 이 일 날 저 휴가를, 어, 신청을 했었는데, 예, 그러한 일이, 이, 이, 급박하게 이렇게, 예, 예, 생김으로써, 예, 지인께서는, 예, 그 지금 장례식장에, 예, 올라가셨고, 어, 저는 뭐, 어, 오늘 원래 저 일해야 되는 날인데, 그 사장님께, 예, 사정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일 일, 이 일 원래 쉬기로 했었는데 제가 계산을 잘못했어요, 여러분. 오늘이 삼십일 일 아닙니까? 그 삼십일 일 날 이게 저 잠에서 깨어나고 보니까 일하는 날이에요, 이게. 그 저는 삼십 일까지밖에 없는 줄 알고, 아, 일 일, 이 일을 쉬겠습니다. 일 일, 이 일 쉬게 되면 여러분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삼십일 일, 예, 그 다음에 태, 태백의 택시들은 이틀 일하고 하루 쉬니까 삼십일 일, 일 일, 이 일, 삼 일까지 이렇게, 예, 쉬게 됩니다. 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태백의 택시 같은 경우에는, 예, 여름 휴가를 이틀을, 어, 이렇게, 예, 그 부여를 합니다, 여러분. 이틀이면은 아래, 아래 위로 그, 어, 쉬는 날이 또 이틀 걸리니까 태백은 하루 쉬고 이틀하고 하루 쉬고 이틀하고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예, 그래가지고 아침에 그 회사에, 예, 전화를 드렸어요. 어, 사실 제가 계산을 잘못 짚어가지고 이 좀 착오가 난 것 같은데, 에, 뭐 삼십일 일은 하루 쉬는 걸로, 어, 좀 해주시고, 어, 내일은 일하는 것으로 이렇게 저, 예, 말씀을 드렸어요. 어, 그래가지고 오늘, 예, 도깨비가 그, 사실 마음이 편치는 않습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뭐 그런, 그런 입장인데, 어, 비가 오고 난 다음이라서, 어, 또 어차피 그냥 또 이렇게, 예, 놀면 뭐합니까, 여러분. 열심히, 예, 또 내 본분이라는 게 또 있으니까, 어, 또 열심히 이렇게 또, 어, 원래 하던 대로, 어, 해야 되는 게, 예, 옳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이 발걸음이 결코 가볍, 가볍지는 않지만은, 이 태백에 우리가 그 알려지지 않은, 에, 아름다운 이 계곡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태백에 주로 오시게 되면은 산타다 가시는 거예요, 산타다. 아, 또 태백산에 오시게 되면 태백산 올라갔다가 그냥 가시고, 함백산에 오시게 되면 올라갔다가 또 그냥 가시고, 에, 어디에 깊은 계곡이, 응? 단풍이 아름답고 흐르는 개울물이 아름답고, 어, 이런 것을 뭐 알 수 없는 게 당연하겠죠. 예, 도깨비가 여기저기 댕겨보면 아주 좋은 데가 많아요. 함백산 골짜기에 내려가면 여러분 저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오투 스키장 있는 골짜기, 거기에 올라가면은 상상 이상으로 저 계곡미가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아주 풍부한, 예, 함백산 개, 개, 개울물이 정말 철철 넘치도록 내려가고, 그 바위가 깎이고 깎이고 이래가지고 아주 올라갈수록 멋있는 장면이, 에, 이렇게 전개가 되는데, 언제 시간이 되면 제가 한번 올라가서, 예, 요 근래는 근데 올라가는 길이 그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옛날에는 그냥 절골로 그냥 올라가면 되는데, 지금 그 루트가 옛날 루트로는 갈 수가 없는, 예, 그런 조건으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그 오투 리조트 그쪽이, 예, 부영그룹에서 그 매입을 해가지고 일종의 그 사유지가 됐기 때문에, 예, 그쪽에 탐방을 하려면은 그 사유지를 거치지 않고 가는 방법으로 잘 연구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어, 그 당신 누군데 말이지, 나무 그 사유지를 함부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느냐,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예, 뭐 그런 입장이 태백에, 예, 백산골, 방터골, 조금 전에 갔던 함백산 골짜기, 뭐, 아, 좋은 데가 많아요, 여러분.
오늘 마침 예, 며칠째나 맨날 며칠 이렇게 따라붙던 비도 그치고 거짓말처럼 이렇게 그, 어, 하늘이 이렇게, 예, 깨끗해졌는데, 어차피 오늘 일, 일도 할 수 없게 된, 예, 입장이고, 에, 뭐 소위 말하자면은 놀면 뭐 하나, 어, 뭐 아니할 말로 한 사람이라도 벌어야지. 예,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뭐 깊이 있게 얘기는 못 드리지만은 누군가 벌어야 또, 어, 이렇게 뭐 먹고 살 수 있는 거고, 예, 저희 집도 또 아직도 애들이, 예, 이제 돈벌이를 하긴 하지만은 또 제가 또 열심히 벌어야 먹고 사는 그런 입장이고, 예, 그래가지고 너무 얘기가 길어지니까 이 몇 날 며칠 장마 끝에, 예, 산골을 이렇게 잘 찾다 보면은 또 원래도 멋있지만은 또 이렇게 비가 와가지고 물이 약간 불게 되면은 아주 멋있는 경치가 많습니다, 여러분. 함백산도 산 위에만 댕기면은 밑에 계곡미는 안 보이듯이 이 골짜기 골짜기 들어가 보면은, 예, 아까 그 폭포 여러분 보셨죠? 아주 그 멋있는 폭포가, 아, 수량도 많고 아주 좋았어요. 나무도 이렇게 아름드리 나무가 말이지 하늘을 찌르듯이 이렇게, 예, 펼쳐져 있는데, 조금 전에 이제 탐방을 하고, 어, 이렇게 내려왔는데, 오늘 독사 세 번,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어, 구렁이 비슷한 거 한 마리, 또 일반 뱀, 이렇게 그 네, 네 번, 다섯 번 정도를 이렇게, 예, 목격을 하고, 예, 태백에 또 골짜기, 예, 뱀 찾기가 골, 골짜기 이 탐방이요, 관광이요, 또 골짜기 관광 탐방이 뱀 찾기입니다, 여러분. 예, 일, 일각에서는 그 징그러운 뱀 좀 그거 좀 개쩌 올리지 마라 말이지, 예, 이런 말씀 하시는데, 예, 저도 그분들의 이 뱀을 좀 징그럽게 생각하시고 또, 어, 우습게 생각하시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솔직히 좀 죄송한 이, 그런 마음이 들긴 드는데, 예, 유튜버한테 뭐는 하고 뭐는 하지 말라, 이거는 좀 너무 가혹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무슨 영상을 멋있게 찍는 재주가 있다면은 다른 것으로 이렇게 저 또, 어, 해도 되는데, 예, 시골에 살면서 그나마, 아, 용돈이라도 좀 벌어보려고, 어, 이렇게 저 하는 입장에서는 뭐 뱀이고 다람쥐고 너구리고 오소리고 다 찍어야 돼요. 눈에 보이면은. 또 우리가 보기 힘든 이런 그 현상 중에 하나가, 산에 가면은 뱀이 천지다, 뭐, 어? 뭐 멧돼지가 천지다, 뭐가 천지다 이랬는데 그 막상 그 찾아다니면은 그 잘 안 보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그래서 오늘 그 이제 조금 있다가 저 한 두 개 더, 두세 개 영상을 이제 더 올려야 되는데, 예, 뱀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도깨비가 이 무서운 뱀을 올려가지고, 어, 어, 죄송합니다. 죄송한데 또 한편으로는 또 뱀 영상을 원하는 분들도 계세요. 예, 제가 그래서, 어, 뱀 영상 앞에는 그 심약자 시청 금지 이렇게 경고 문구를 넣어놨어요. 그 혹시 생각지도 못하다가 이렇게 퍽 들어와가지고 큰 뱀이 혀를 이러고 있으면은 예, 깜짝 놀라실 수가 있으니까 제가 그 주의 영상을 이렇게 이제 앞으로 넣겠습니다. 자, 오늘 태백도 모처럼 햇살이 이렇게 햇볕이 쨍쨍 비치고 이러니까 어, 날씨가 비 올 때는 선선했는데 좀 덥습니다, 여러분. 예, 더운데, 예, 어쨌든 오늘 운 좋게도, 예, 독사도 몇 마리 보고, 어, 일반 뱀도, 어, 두 마리 보고, 이제 산골, 어, 여기 저 도깨비 아지트 아닙니까, 여러분? 태백산 국립공원 산골 탐방지원센터, 그 옆에 있는 벤치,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예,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도깨비 이 은거 골짜기를 잘 못 찾으시기 때문에, 예, 여기 와가지고, 어, 이렇게, 예, 만나, 만나고 가시는 경우도 많고, 저도 여기서 이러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선 시원하니까, 아, 시원하고, 또 여기 저 앞에 보시면은, 어, 산골 탐방 지원센터 하는 곳이 있는데, 그게 여러분 와이파이가, 와이파이가 잘 터져. 응? 그야말로 외국에, 저는 저 옛날에 삼십 년쯤 전에 일본 갔다 온 거 외에는 해외에 못 가봤는데, 외국에 가면은 여러분 와이파이가 한국하고는 비교도 안 되게 늦답니다. 외국 갔다 오신 구독자님들 많이 계시죠? 진짜 그렇습니까? 이게 속도 면에서 뭐 도저히 비교도 안 되고 속에 천불이 나가지고, 예, 사용하기가 그렇더라 이런 말씀. 저는 외국에 안 나가봐서 잘 모르겠는데 이게 진짜인지, 그렇다면은 우리나라의 와이파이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 뭐 이런 얘기가 되는데, 예, 외국에 경험이 계신, 외국에 나가서 그 외국의 그, 그 어떤 스마트폰이나 무슨 인터넷 이런 거 사용하신, 예, 경험이 있으신 분들께서 한번 진실은 이것이다, 이거에 대해서 확실히 한국이 빠르다 말이지, 그거 별로 차이 없다, 요거 좀, 예, 가르쳐 주시면은, 예, 감사하겠습니다. 외국 경험이 없어가지고. 아, 자, 그리고 저도 어, 잘하는 뭐 어, 이런 유튜버, 전문 유튜버라고는 예, 볼 수가 어, 없지만은 그래도 지 나름대로 택시하면서 이렇게 틈틈이 예, 이렇게 저 영상을 요령껏 올리고 있어요. 요령껏 올리고 있는데 저도 이제 예, 조금 변화를 이렇게 예, 줘야 될 것 같은데 예, 드론을 좀 배우고 싶어요. 드론. 이 우리나라의 그 좋은 곳, 뭐 예를 들어서 불영계곡, 덕풍계곡, 어, 이원계곡, 또 조금 전에 갔던 그런 계곡, 어, 또 삼척의 신리계곡, 풍곡, 어, 또 저쪽에 가면은 예, 고성계곡. 여기서 조금만 가면은 그 고성계곡인데, 아, 좋아요, 여러분. 경상북도 저 소천면, 예, 그쪽에 있는데, 예, 봉화, 현동, 소천 그쪽에 정확한 지명은 모르겠는데, 예, 고성계곡 치시면 그 나옵니다, 여러분. 거기에 가보면은 골짜기 골짜기 왜 그렇게 깊은지 그거는 사계절 가보면 다 좋아요, 여러분. 물론 여름에 사람들이 워낙 많이 찾아오고 할 때는 조금 피해야 되겠지만은 여름 피서철 끝나면 우리나라 저 골짜기 골짜기마다 얼마나 한가합니까? 트럭 끌고 다니다 보면 정말 한국에서 태어난 게 이게 천만다행이다, 아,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저도 유튜브 하면서 한 삼 년 여기저기 싸돌아다녔는데 아직도 요 일대밖에 못 봤다니까. 아마 제가 우리나라 대한민국만 하더라도 이 웬만한 골짜기 다 가보려면 평생 가도 안 돼요. 일부러 골짜기를 찾아가려고 해도 안 된다니까. 다 보려면은. 어느 한 골짜기 마을을 들어가면은 거기서 하루 종일 저 주민들하고 인터뷰도 하고, 또 인터뷰하다가 또 내려오다가 뭐 비아미가 설렁설렁 가면 또 그것도 쫓아가 찍고, 또 뭐 저 사냥이 물 먹으러 내려온 거 있으면 그것도 찍고, 또 그러다가 또 폐가가 또 멋있는 게 있으면 또 그것도 찍고, 한 골짜기만 들어가서 찍고 나오더라도 그만큼 걸린다. 이게 도, 도깨비가 더듬더듬 하면서도 어, 유튜브 이렇게 해보니까, 예, 유튜브라는 게 딴 게 없어요. 자기만이 할 수 있는 컨텐츠를 찾아야 돼. 컨텐츠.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대도 않는 얘기지만 이러고 있는 것도 이것도 하나의 컨텐츠 아닙니까? 입질 잘하는 것도 이 돈이 된다니까.
제가 만약에 그 궁시렁거리는 걸로 영상을 찍으라면, 물론 재미있고 없고를 둘째 친다면은 하루 종일 할 수 있다니까. 왼종일. 뭐 예를 들어서 자, 한번 요렇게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 고성계곡을 갔더니 말이지, 예? 고성계곡에 옛날에 거기에 말이지 사명대사님이 오셔가지고, 예? 너무 골짜기가 좋아가지고 말이지 석 달 열흘을 놀다 가셨다 하더라. 이렇게 시작되면 이거 한도 끝도 없다니까. 그 다음에 뭐 또 태백의 어느 골골이 가다 보면 유령산당 전설에, 또 저 황지엄호 전설에, 또 검룡소 남, 남한강 발원지 검룡소의 그 용에 얽힌 전설에, 뭐 이런 거 읊어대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다니까. 어, 그래서 우리 유튜버를 하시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은 멀리 찾을 게 없어요. 이야기를 잘하는 재주가 있다. 그럼 이야기로 가는 거야, 이야기. 그 다음에 뭐 만화를 잘 그린다. 그럼 요즘 아시죠? 짤툰, 웹툰, 무슨 툰 해가지고 그거 올렸다 하면은 백만 조회, 이백만 조회 이렇게 나온다니까. 그림 꺼적꺼적 잘하는 분들 계시죠? 그 만화식으로 그래가지고 그거 올려도 돼요. 제가 어제 저 맹꽁이 소리 이런 맹꽁이 소리 올렸죠. 그 맹꽁이 소리를 올리는데 누가 보겠냐고. 아니 누가 영상으로 보겠냐고. 안 볼 것 같으죠? 그래도 어젠가 보니까 육백 회인가 칠백 회인가 조회수가 들어왔더라고. 자, 우리 상식을 너무 이렇게, 예, 쫓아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유튜버는, 예, 지금 우리가 보고 느끼고 듣고 느끼고 하는 거, 어, 이런 거에 너무 이렇게, 예, 얽매이지 말고 자기만의 독특한 방법으로 자기만이 잘할 수 있는 거 많지 않습니까? 요리, 이야기, 뱀찾기, 저 드론 잘 띄워서 멋있게 찍는 거, 또는 남들이 모르는 저 시골 어르신들 허락을 받고 좀 인터뷰하면 이게 또 여러분 머리 허연 할머니하고 이렇게 대화하는 거, 어? 얼마나 저 외국에 나가 계신 삼십 년, 사십 년 전에, 예? 저 조국의 이 암울한, 예, 이런 상황에, 예, 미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외국에 나가서 자리 잡기 위해서 호주, 미국, 캐나다, 예? 심지어는 저 남아메리카 이런 데까지 가서 사시는 분들이 얼마나 그 추억 어린 감정으로, 예, 시골 마을에 저 멀리 아련한 산경이 보이고, 예, 저쪽에 마구에 매놓은 소에서는 덜렁덜렁덜렁, 응? 요령 소리가 들리고, 아, 요령 소리가 원앙 소리라든가? 원앙 소리. 아, 오랜만에 원앙 소리.
자, 그런 고향의 향수를 일깨울 수 있는 그런 이야기도 좋습니다, 여러분. 가을에 감이 누렇게 익어가는 한국만의 독특한 그런 영상, 응? 돌담, 돌담에 얹힌 호박, 뭐 이런 오만 걸 다 이렇게, 에, 활용해도 되는데, 그 처음부터 말이지 유튜브 하겠네 하고 말이지 장비는 몇백만 원씩 사가지고 말이지 제대로 써먹지도 않고 그냥 때려치워버리고 이런. 장비가 아니에요. 요즘은 스마트폰 하나에 또 꼭 필요한 다른 뭐 사 케이든 오 케이든 예, 그거 하나 어, 이렇게 갖추시면 되고, 처음에 장비에 너무 이렇게 투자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요즘 스마트폰이 얼마나 좋습니까? 자, 우리 예, 유튜버 그리고 저 열정과 어, 땀 흘릴 각오만 돼 있으면은 예, 누구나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도 우리 아들한테 처음에 배울 때 아, 싫은 소리 좀 들었어요. 속에서 이런 게 올라온다고. 뭐 좀 가르쳐 달라 그러면 말이지 우리 아들이 볼지 모르겠는데, 아, 뭐 지는 아니겠지만 내가 볼 때는 틱틱거리는 거야. 어, 제, 내가 말이 쇠가 빠지게 벌어가지고 이놈 새끼, 어? 어, 학교도 그만큼 보내고 말이지. 우리 아들이 컴퓨터 자격증이 몇 개는 열 개인가 된다 하던가 뭐 이래 많이 땄는데, 아, 이놈이 아버지가 좀 가르쳐 달라 그러면 평상시엔 잘하는 것 같다가도 이게 뭐 좀 배우려고 들면은 이게 갑질 비슷한, 응? 우리 아들이 보면은 삐져가지고 다시는 안 가르쳐, 안, 안 가르친다 뭐 이럴지 모르겠는데, 내 느낌이 그래서 자기 지식 몰라도 그런 게 있어요. 스마트폰도 배울 때 내가 좀 정말 속으로 좀 더러웠다니까. 영상 찍고 문자 배우고 하는 거 이거, 아, 일단 배우는 거야. 더러우면 배우라 이거지. 지금도 배워야지, 지금도. 사실은 지금도 배우려고 할 때 통닭도 사다 갖다 바치고, 아유 더러워 정말. 삼겹살도 갖다가 사다 바치고 뭐 그래야 돼요, 여러분. 어쩝니까? 아쉬운 놈이 우물 판다고. 배워야지. 배워야 산다니까. 유튜브도 배워봐. 남들이 뭐 하니까 나하고는 관련이 없나 보다. 나도 원래 그렇게 생각했는데 하니까 한 달에 조회수가 백오십만 정도 나온다니까.